경상남도와 창원시가 주최하는 대한민국 국제보트쇼가 국제보트쇼협회에 가입하며 세계 유명 보트쇼를 향한 첫걸음을 내딛게 됐습니다. 이번 가입 승인은 2007년부터 7년간 보트쇼를 개최한 실적을 바탕으로 2012년부터 착실히 준비해온 결과로 보여집니다. 경상남도는 국제보트쇼협회 가입 승인을 위해 그간 많은 어려움을 헤쳐왔습니다. 지난 2012년 협회 가입을 위해 가입 신청서를 처음 접수했지만 개최 일정이 무기한 연기됨에 따라 2013년 1월 협회 총회 상정이 불가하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2013년부터 보트쇼 격년개최 방침에 따라 올해 3월에 2015년 제8회 보트쇼 개최 일정 확정 후 협회 가입 승인을 최종 확정받게 됐습니다. 대한민국 국제보트쇼는 이번 국제보트쇼협회 총회에서 가입 승인을 받게 됨으로써 자매기구인 세계해양협회에도 자동 가입하게 됐습니다. 경상남도는 이번 협회 가입을 통해 글로벌 해양네트워크 구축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경남과 국내 해양조선 및 레저선박 관련 기업 생산품들의 국내외 판매 기회가 더욱 확대되는 계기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대한민국 국제보트쇼는 앞으로 차별화되고 전문화된 전시 기회 제공으로 요트, 보트 판매 허브 역할을 수행하고 관련 산업을 육성하는 등 지금보다 더 큰 발전을 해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